16절을 볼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어제 그제 말씀드린 것처럼 사도 바울이 낙심하지 않는다는 표현을 4장에서 세 번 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일꾼들, 하나님이 세운 일꾼들은 낙심할 필요가 없다. 왜요? 하나님이 나를 세웠으므로 어떤 일이 있어도 낙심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계심으로 낙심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제 오늘 있는 것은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고 이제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지기 때문에 낙심할 필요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세 번씩이나 낙심하지 않아야 된다, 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한 것은 진짜로 낙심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근데 여기 있는 것처럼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그랬거든요. 사실 우리는 겉사람이 날로 시간이 갈수록 낡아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겉사람이 완전히 우리가 낡아지지 않는 것이 아니고요. 낡아집니다. 시간이 지나면 낡아집니다. 낡아지지 않는 게 아닙니다. 예수 믿으면 뭐 건강을 유지하고 뭐 천년만년 산다? 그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거 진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으면요, 그건 전부 다 말도 안 되는 얘기하는 겁니다. 그 속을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한때 뭐 이재롱 목사가 뭐 자기 그 고향 전라남도 어디에다가 자기 고향 거기에 우물이 하나 있는데 그 우물을 마시면은 뭐 어떻게 되고 뭐 병이 낫고 그다음에 뭐 피부가 좋아지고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것도 사 먹는 사람들도 또 그렇고요. 하는 사람도 똑같아요. 그런 거 뭐 들을 필요도 없는 거죠. 여러분, 예수 믿으면은 뭐 젊어져요? 피부가 뭐 좋아져요? 예수 믿으면 안 죽어요? 때가 되면? 우리 때가 되면 다 낡아지는 겁니다. 이제 뭐 저보다 연세가 다 많으시니까 모르는 사이에 성인병이 다 찾아와고요. 무릎이 시큼시큼 거려가지고서 뭐 걷기 어렵고요. 허리 다 아프고요. 그나마 이제 도시에 사는 우리들은 농사들 안 하니까 허리가 굽을 일이 없지만 시골 계시는 분들은요, 다 허리가 굽어가지고 이렇게 계시는 분도 많고요. 뭐 때가 되면은 다 낡아지는 겁니다. 낡아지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죠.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 이게 예수 믿는 것의 비결입니다.
겉사람은 당연히 후패하죠. 그러나 우리의 영은 날로 새로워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젊었을 때 신앙생활과 나이 들어서의 신앙생활이 좀 달라요. 젊었을 때는 어떻게 신앙생활 하느냐? 몸으로 다 해요. 몸으로 봉사하고. 그래가지고 이고 지고 뭐. 특히 이제 요즘은 교회 봉사활동이 많이, 많이 없지만 옛날에는 뭐 진짜 밥을 해도요, 지금처럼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뭐 시골 같은 데 떼사고, 그 다음에 뭐 아이들 수련회 가면은 사 먹는 게 어디가 있어요. 교회에서 다 가가지고서 다 수련회에서 밥 해줬지. 그럼 어떻게 해요? 뭐 운동장에다가 이렇게 솥단지 하나 걸어놓고 뭐 불 떼가면서 다 했잖아요. 쌀가만 이고 다니고요. 뭐 물 떠다가 하고요. 젊었을 때는 몸으로 다 해요. 몸으로. 몸으로 봉사하고 시간이 남으니까 시간으로 이제 시간이 안 나는데 시간 내 가지고 막 봉사하고, 이게 이제 젊었을 때인데요. 나이가 들면은 그렇게 못 해요. 나이가 들면. 왜요? 몸이 안 되니까. 대신 이제 연세가 있으면 이제 삶의 여유도 있고 삶의 지혜도 생기고, 그래서 사람들이 어려울 때 그 사람들을 위로할 줄 알고, 삶의 지혜가 생기니까 어떻게 살아야 할지도 이야기하고, 신앙생활 하는 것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결정적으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활동량이 적어지기도 하지만 가만히 앉아서 새벽에도 잠이 없고 그러니까 일어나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게 신앙생활이 달라지는 거예요. 당연한 거고. 당연한 거고. 목사도 때가 되면 은퇴해야 돼요. 은퇴를 안 하니까 문제지. 은퇴할 때는 조용히 은퇴하고 나면 조용히 살면 되는 거지. 끝까지 뭐 하겠다고 달려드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를 역행하는 거예요. 역행하는 거예요. 우리만 은퇴한 게 아니라요. 여러분, 제사장들도, 구약시대 제사장들도 때가 되면 은퇴했어요. 제사장도. 제사장 죽을 때까지 한 게 아니고요. 물론 제사장으로서는 남는데 실제로 제사장이 직무를 행한 거는요, 60세까지만 딱 하고서 안 했어요. 그 당시도. 여러분, 우리는 겉사람은 후패합니다. 낡아집니다. 그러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 그러니까 나이 든다고 몸이 낡아진다고 병이 있다고 그것 때문에 낙심할 필요도 없더라. 자, 직분자들은 하나님이 세우셨으므로 낙심할 필요가 없는 거죠. 긍휼함을 입었으니까 낙심할 필요가 없는 거죠. 주님께서 내게 계심으로 낙심할 필요가 없는 거죠. 설령 우리의 몸이 낡아지더라도 그래도 낙심할 것조차도 없더라. 왜요? 그 다음에 이야기가 나옵니다. 17절을 보시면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다. 여러분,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 그랬어요? 여러분, 환난을 언제 받느냐? 하나 여쭤볼게요. 천국에 가면 환난이 있어요, 없어요? 자, 천국에는 환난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천국에 눈물이 있어요, 없어요? 천국의 슬픔은요? 아픈 거는요? 병든 거는요? 늙는 거는요? 천국에는 없어요. 천국에는 어디가 아파요? 천국에서 무슨 환난을 받아요? 고난이 어디가 있어요? 천국에서. 환난 당하는 거, 고난 당하는 거, 아픈 거, 병드는 거, 슬퍼하는 거, 눈물 흘리는 거는 다 언제? 이 땅에 있을 때만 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아프다는 것은요, 이 땅 산다는 뜻이에요. 고난이 있다는 것은 내가 살아있다는 뜻이고요. 눈물을 흘린다는 것도 내가 살아있다는 거예요. 이 땅에 산다는 뜻이에요. 천국 가면 그게 없어요. 요한계시록 7장에 보면 나와요. 거기는 눈물도 없고 뭐 슬픔도 없고 뭐 아픈 것도 없고 다 지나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아픈 거는 내가 이 땅에 살고 있다는 뜻인데, 여기서 뭐라 하냐? 환난을 받는데 잠시 받는 환난이라고 그랬어요. 17절 다시 볼까요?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 그랬어요. 경하다고 하는 것은 중한 것이 아니라 경한 거니까 잠시 받는 환난도 사람마다 뭐 이게 엄청 큰 환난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환난도 잠시 받는 경한 거예요. 진짜 중한 게 아니고. 사도 바울이 보니까 우리가 받는 환난이라고 하는 것이 뭐 그렇게 뭐 대단한 거 아니다. 그런데도 그 잠시 받는 것에 불과한 것이다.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합니다. 이 땅에서 환난을 받는 것이 예수님 때문에 환난 받는 거, 예수님 때문에 고난 받는 것이 훗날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이루는 과정 속에 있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 몸에 후패하고 낡아지고 하는 것은 이 땅에 있으니까 그러는 건데, 그러면서 우리가 이 땅 살면서 환난을 받는데 그것도 잠시 받는 거지만 너희들이 크다고 말을 해도 그거는 경한 것에 불과하지만 그거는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이루는 과정 속에 있는 것이다. 이 땅에서 환난 받는 거는 나중에 천국에서 우리가 받을 영원한 영광, 지극히 큰 영광을 이루는 과정 속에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환난 받는다고 뭐 하지 말라고요? 낙심하지 말라고요.
환난도 이 땅에 있으니까 받는 건데 그거는 예수님 때문에 받는 거니까 훗날 너희들에게 천국에서는 지극히 크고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할 건데 그거를 받게 되는 그 과정을 이루는 거니까 환난 가운데 기뻐하고 주님 의지하면 된다. 낙심하지 말아라. 여러분 한번 가서 볼까요? 로마서 8장 한번 가볼까요? 앞부분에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250페이지. 250페이지 보시면 8장, 로마서 8장 17절 18절. 8장 17절 18절 보시면 250페이지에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예수님에게서 우리가 영광을 훗날 받을 텐데 영광을 받으려면은 뭣도 받아야 된다? 고난도 받는 거다. 그러니까 고난이 없어지기를 바라지 말고 예수님 같은 고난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생각하고 고난도 받아야 영광도 있는 거다. 18절에 계속해서 말해요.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현재 받는 고난은 장차 우리가 받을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근데 이 옛날 성경이 조금 더 실감 있게 번역했는데 옛날 성경이 이렇게 번역했어요. 18절 보세요. 한 단어가 더 들어가는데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옛날 성경은 족히라는 말이 들어가 있어요. 족히. 현재 받는 고난, 훗날 받는 영광, 이거는 비교조차가 안 된다. 그런데 영광을 받으려면 고난도 받아야 되는 거다. 이게 로마서 8장 17절 18절에서 했던 얘기예요. 제 머릿속에는요, 로마서 8장 18절이 항상 들어있거든요. 이게 18절이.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이게 제 머릿속에는 항상 들어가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그 얘기가 똑같이 나오는 겁니다. 자, 17절 보실까요? 오늘 본문에 있는 17절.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 여러분, 이 땅에 있으면서 잠시 받는 환난, 고난, 이것에 경한 것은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한다. 장차 우리에게는 영광이 있을 거다. 그러므로 고난이나 환난이 있다 그래가지고 뭐 하지 말라고요? 낙심하지 말라고요. 훗날 더 큰 상급이 있을 거니까 낙심하지 말아라.
자, 본문 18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예. 자, 구분해 볼까요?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 자, 그러면 보이는 것은 언제예요? 지금. 보이지 않는 거는요? 영광. 천국에서. 자, 하나 여쭤볼게요. 어제 제가 설교하면서 이제 그 요한 계시록을 썼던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이제 동굴도 들어갔고 거기 가면 이제 수도원도 있다 그랬죠. 그 수도원에 이제 들어가 보면 본당 건물의 왼쪽 편에 그림이 있다 그랬잖아요. 거기에 이제 순교 아르메니아 사람들이 순교하는 그 그림을 그려놨는데 그들이 얼음판 위에 왼발로 올라가 있어가지고 서서히 냉기가 올라와 가지고서 그냥 그 얼음 위에서 죽는 그 그림, 거기에 이제 그 이렇게 면류관이 이렇게 있다 그랬잖아요. 자, 그럼 하나 여쭤봐요. 우리가 가면은 의의 면류관 주시고 영광의 면류관 주시고 뭐 승리의 면류관도 주시고 이럴 텐데 여러분 하나 물어봐요. 영광의 면류관을 보신 분 손 들어봐요. 의의 면류관을 보신 분. 성경에는 면류관 얘기를 했는데 그 면류관을 본 사람이 없어요. 본 적이 없어요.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보고 있잖아요. 이 땅에서의 것들은 내 눈에 보이면 딱 보이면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나라의 것들은 안 보여요. 그럼 하나 더 물어봐요. 안 보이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눈에 안 보이면 없어요? 안 보여도 있잖아요. 우리 흔히 얘기해요. 산소, 수소 그러는데 요즘은 이제 자동차도 새로 그 화석연료를 안 하기 위해서 화석연료가 이제 탄소를 배출 많이 한다. 탄소. 여러분 탄소가 눈에 보여요? 그래서 만들어내는 게 전기 에너지를 전기 자동차 만들어내고 수소 자동차 만들어내죠. 근데 전기 자동차도 궁극적으로는 전기를 생산해야 되기 때문에 열을 발생해야 돼서 원자력을 쓰든가 아니면 뭐 석탄을 떼든가 그래가지고 다시 그것도 탄소를 배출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기 자동차의 그 배터리도 결국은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탄소를 쓰니까 이것도 완전한 탄소 중립이 안 된다. 그래서 만들어내는 게 수소 자동차잖아요. 여러분 수소 자동차는 간단한 거예요. 물의 화학기호가 H2O 아닙니까? H2O. 그리고 H가 수소고 O가 산소인데 H가 두 개 있고 수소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H 두 개에 수소가 하나가 결합되면 이게 물이에요. 그럼 여러분 H, 이 수소가 보여요, 눈에? 우리가 숨 쉬는 산소가 보여요? 안 보이잖아요. 안 보이는데 없어요? 있잖아요.
여러분, 철학적인 얘기 해볼까요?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가끔 그래요. 사랑해. 그러면은 애들도 사랑한대요. 그러면 제가 가끔 물어요. 너 정말 아빠가 사랑하는 거 아니? 근데 그러면 안 돼요. 느낀대요. 누가 저를 누가 사랑해주면 알아요. 그러면 하나 물어봐요. 사랑이 눈에 보여요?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안 보여도 있는 건데 눈에 보이는 것은 잠깐이에요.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눈에 보여요. 그러나 우리가 천국 갔을 때는 눈에 안 보이는 것들을 우리가 받는 거예요. 영광의 면류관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거 본 적은 없으나 있는 거예요. 영원 무궁이. 그래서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거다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18절 다시 볼까요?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그죠? 이 땅에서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자, 그래서 17절로 돌아가 보면 환난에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 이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는 거다. 그러니까 그렇게 환난, 우리가 이 땅에서 받으면서 살면서 받는 그 환난과 같은 보이는 것들, 그것들 잠시 뿐이고 우리가 주목하는 건 그게 아니라 뭘 보고 있느냐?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 하나님의 그 크신 것, 그걸 바라보고 우리가 이 땅에서 당하는 그 환난을 잠시 받는 거지만 이걸 통해서 우리가 그 보이지 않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우리가 받으니까 그걸 보고 있으면 이거는 별거 아니니까 낙심하지 말아라. 괜찮다. 하나님께서 더 큰 것을 예비하고 계신다. 늙어도 괜찮아. 늙어도. 나이 들어도 괜찮아. 여러분, 나이 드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저도 이제 한 살, 두 살 먹어가는데 여러분 별로 아닐 것 같은데요. 제가 우리 교회 온 지가 6년 됐어요. 벌써. 어휴, 이게 어느 순간에 눈 깜빡했는데 6년 됐어요. 제가 이 강단에서 6년째 설교하고 있어요. 다음 달 22일이면 딱 6년째 되는 날이에요. 11월 22일. 금방이에요. 하나 여쭤봐요. 제가 어저께 우리 권사님 한 분한테도 그랬는데, 아유 권사님 언제 이렇게 연세를 드셨어? 그랬는데 진짜 하는 얘기예요. 진짜. 젊었을 때 그거 다 어디 가고 연세 드셔가지고 아이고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영원한 것을 보고 사는 것이다. 어떤 일을 당해도 낙심할 필요가 없다.
자, 5장 1절을 볼까요, 이제? 제가 오늘 본문을 정할 때 4장 16절부터 5장 10절까지 정했어요. 그럼 여러분, 이게 왜 그럴까요? 몇 번 말씀드리지만 장과 절은 원래가 없어요. 몇 번 말씀드렸어요? 장과 절은 원래가 없어요. 누가 나눈 거예요? 훗날 사람들이 나눈 거예요. 여러분 편지 쓸 때 만약에 옛날, 여러분도 편지 옛날에 써보셨죠? 편지 쓸 때 1절 하고서 편지 써요? <laughs> 2절 하고 편지 써요? <laughs> 세상에 그런 편지가 어디가 있어요? 그냥 썼는데 장도 나누고 절도 나눈 거예요. 사도 바울은 장과 절을 나눈 적이 없어요. 사람들이 나누다 보니까 이렇게 나눴는데 제가 보니까 이거는 묶여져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임의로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이렇게 나누지 그러지 마세요. 제가 보니까 이렇게 나누면 더 좋았겠다 그런 거예요. 그러면 그 말은 뭐냐? 4장 16절부터 5장은 이어져 있다 그 말입니다. 이어져 있다. 자, 5장 1절 볼까요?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이 집이 무너지면 이게 뭐예요? 죽는다 그거예요. 아까 나왔잖아요. 16절에 나왔잖아요. 우리의 겉사람은 날로 낡아지잖아요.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데 겉사람이 낡아지는 거 우리가 때가 되면 죽는다 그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5장 1절에 뭐라고 했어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진다. 그래서 많은 목사님들이 그 장례를 할 때, 장례 설교 때 이 본문을 많이 써요. 우리 장막집이 무너지면 이 본문을 많이 써요. 이게 장막집이 무너진다는 게 육체가 이제 죽는다 그 말이거든요. 겉사람이 이제 낡아져서 죽는 거죠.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여러분, 땅의 집 무너지면 끝이 아니고요. 우리에게는 하늘의 집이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럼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이 땅에 있는 장막의 집이 무너지면 하늘에 하나님께서 집을 마련하셨다. 그게 아니고요. 우리의 장막집은 몸이거든요. 몸이 죽으면 새로운 몸을 주신다 그 말입니다. 하늘에 있는 집은 새로운 우리가 새로운 형체를 입게 되는 새로운 영원한 몸을 입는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그걸 주신다. 2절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그랬어요. 여러분 여기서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가 여기 있어서 탄식하면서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 처소 이것이 있는데 우리가 항상 탄식하면서 하늘로부터 오는 처소를 우리가 원하는 거예요. 천국에서 있게 될 그 처소를 우리가 갖기를 원하는 거예요. 새로운 몸을 탄식하면서 그러고 있다.
안 그러는 분들도 있겠지만 사실은요, 우리는 이 신앙 가지고 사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천국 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천국의 새로운 몸을 입고 은혜 가운데 사는 것을 우리가 간절히 바라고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그 간절히 바란다. 탄식하면서 바란다. 우리에게 새로운 몸으로 덧입기를. 그런데 재밌는 표현이 있어요. 2절 다시 보세요. 참으로 우리가 여기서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한다 그랬는데 여기서 하늘로부터 오는 처소로 덧입기를 원한대요. 여러분 물어봐요. 덧입는다는 거는 내가 입던 옷을 벗어버리고 입는 거예요? 아니면 입었는데 또 입는 거예요? 입었는데 또 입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4절을 보세요. 4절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다. 다시 물어요. 덧입는다는 것은 벗어버리고 입는 거예요? 입고 있는데 또 입는 거예요? 입고 있는데 또 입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이 땅에 있는 우리 육체를 저주하면서 나는 이게 싫어 그래서 확 벗어버리는 게 아니라 이 땅에 살면서도 우리가 어차피 천국 가면 새로운 처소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입혀주시는데, 새로운 몸으로 입혀주시는데 이 땅에 사는 우리 육체가 더러워, 나는 싫어, 나는 이걸로 벗어버릴 거야. 그게 아니라 이 땅에 살면서도 하나님 주시는 그 새로운 형체를 덧입으면서 이 땅에서도 살고 싶다, 그 말이에요. 천국에서 입는 거, 천국에서 받는 거 이 땅에서도 미리 입고 살고 싶다. 탄식하면서. 왜? 이 땅에 있는 동안에는 우리 육체가 날로 후패해져서 환난도 받으면서 눈물도 흘리고 어려움 당하면서 괴로움도 가지고 그렇게 사는데 내가 왜 이 땅에 살면서 눈물을 흘려야 하나? 왜 이 땅에 살면서 그렇게 괴로우면서 살아야 되나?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그곳에 가면 눈물도 없고 아픈 것도 없고 그럴 텐데, 그러니까 이 땅에 살면서 내가 그 이 육지 있는 데다가 하나님의 은혜까지 덧입으면 내가 눈물 안 흘리고 살 텐데, 내가 은혜 가운데 살 텐데. 자, 답이 나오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 살면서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몸을 벗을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떤 것을 하고 사느냐? 은혜를 덧입고 사는 거예요. 천국에서 우리가 입어야 되는 그 은혜를 덧입고 은혜 가운데 사는 거예요. 그래야 눈물 10번 흘릴 거 한 번, 두 번으로 줄고, 괴로워서 땅을 치고 통곡할 거 10번 통곡할 거 한 번, 두 번으로 주는 거예요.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럼 이 땅 사는 동안에 눈물 안 흘려요? 죽을 때까지 흘려야죠. 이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육체인데, 우리가 사는 땅인데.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덧입고 살면 된다. 그 얘기입니다. 자, 8절 9절 보면 참 재밌는 얘기를 해요. 이게 진짜 재밌는 얘기인데요. 사도 바울이 했던 얘기예요. 우리가 담대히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사도 바울은요, 죽고 싶다 그래요. 입버릇처럼 죽고 싶다고. 천국을 갔다 온 다음부터는요, 천국이 너무 좋으니까 이 땅에 있는 것은 그냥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 사도 바울 얘기예요. 그래서 8절, 우리가 담대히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그러나 이 땅에 살 때도 주님을 위해서, 천국에서도 주님을 위해서. 이게 직분자다 그 말입니다. 직분론은 지금 3장, 4장, 5장에 이르면서 직분론을 계속 얘기해 주는데, 우리의 몸은 후패한다. 그런데 천국을 바라보며 사는 우리는 낙심할 필요가 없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입어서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그래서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한 구절만 찾고서 설교를 마칠까요? 로마서 14장. 14장. 제가 가진 성경으로 259페이지. 로마서 14장 8절 259페이지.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자, 오늘 본문에 뭐라 그랬어요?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직분자는요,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사나 죽으나 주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 직분자다. 그게 그리스도인들이다. 오늘 사도 바울이 직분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어느 순간이든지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천국을 바라보며 주를 위하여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은혜 주시고 깨우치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덧입고 천국을 바라보며 겉사람은 후패하지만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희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저희들, 직분자들, 사나 죽으나 몸으로 있든지 그리 아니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어떤 상황이 되어도 사도 바울이 계속 얘기하는 것처럼 낙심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해야 되는 것들을 기쁨으로 감당하고 만나는 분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